원한 달저돌 딱 두 개 깎아서 원한 팔 이상 뜨면은
음.
써본다.
오케이. 돌 깎는 방송 보셈. 방송해보셈.
이곳은 베른의 결계를 수호하기 위해 세워진 유적이야.
돌 깎는 또 기가 막히게 깎거든? 이십. 아, 십을 해?
아무래도 유적의 마법진이 작동하기
하하. 페온이
아,
시작한 모양이야.
하나 부족해서 하나밖에 못 사요? 아시.
회원 하나 십 크리스탈.
우선은 입구를 돌파해야 돼.
아, 네 개, 네, 네 개. 구, 아, 구, 구 페온 드네.
그러기 위해선 두 거점을 점령하는 게 우선이겠어.
존나 많이 드네. 야, 구 페온이면 한 번 깎는데 돌이 돌 가격 무시해도 구백 금 아니야?
원로원 놈들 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 거지?
그렇지?
아무 돌이나 그냥 하나는 천금이라고 생각하면 돼. 천금 플러스네.
가자, 여기서 서- 원하는 두 번 깔끔하게 땅, 땅.
인간들은 이 유적지에 대해 잘 몰라. 그래서 중요한 장치들은
이게 문제야.
야, 근데 달전은 세팅을 해야 돼.
무방비 상태로
왜?
아니다. 아니지, 아니지. 뭐를 빼고 출발해야 돼.
나 강화쇼 하다가 천삼백구십 넘어갈 것 같아.
그러니까 저밭, 저밭을 뺐잖아, 지금.
아니, 아니. 피가 낮아야지 시작이잖아.
조심해. 곧 유적의 방어 시스템이 깨어날 거야.
그러니까 돌을 뺐다 끼던가 이렇게 해야 돼.
간다!
출발하기 전에.
응.
그리고 이 피가 관리가 안 되던데?
나 근데 어차피 맞으면서 피 깎아.
아니, 처음에 깎인 상태로 출발해야 된다니까? 그래야지 달조를 다 맞지.
어, 뭐 상관없지.
오십 퍼센트 이하로 계속 있어야 되는데 너 피 맞는 거 보니까 뒤질 것 같던데? <laughs>
아하, 피해야지. 지금은 좀 빨리 때리려고 안 피한 건데.
응.
음. 그 모션으로 계속 피해 준, 그, 씹은 건데.
아.
야, 미친놈, 미친놈인데, 이거?
와, 존나 잘 깎였다.
<laughs>
그 말만 기다렸수다.
오, 좋아. 재물, 재물 지- 오지게 들어갔어.
맞고.
와허, 재물의 힘이 좋아요.
<laughs> 좋지 않아요.
망했어. 망했어. 안 돼, 안 돼, 아닌가 봐.
좋지 않아요.
달저 가지 말라 해.
괜히 배운 낭비야.
오케이, 말렸어. 예둔을, 예둔을 만들어 보고 싶긴 한데.
마력샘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원한 팔을 저거 딱 맞춘 거야?
응? 원한 팔, 어.
지금 각인 봐봐.
딱 맞췄어.
에이.
그러니까 바꾸려면은
야, 그럼 예둔 가려면 원한 팔 예둔 육 도를 깎아야 돼?
뽑기. 요거, 요렇게, 요렇게, 요거 두 개 놔두고 저걸 바꾸면 돼. 아니면은 요거를 원한 오 목걸이로 바꿔야 되는데 이거 좀 돈이 많이 들지?
어, 그건 안 되지. 그러니까 원한 팔은 무조건 맞춰야 되네?
원한 팔, 어. 내가 저번에 쓰던 돌이 팔 돌일걸? 옛날에 쓰던 거 깎아놓은 거.
팔 예둔 돌이.
얘는 칠. 원한 팔, 얘도 육.
와, 있네.
있다. 어, 있네?
있네. 야, 저 돌이 비싼 거지.
음?
돌이 있으면 뭐.
돌이 있네? 이거 딱 캔 다음에 삼삼삼 맞추면은 얘도 되는데? 어, 원은 팔이 있네?
확실히 저밥보단 예전이 나을 것 같은데?
잠깐.
저밥 지금 너무 고평가돼 있어.
봐봐.
나야 큰일 났어.
가격을 일단 보자.
왜, 왜, 왜.
심심해서 강화를 누르면 누를 때마다 붙어.
뭐야, 뭐야, 이씨.
오, 좋은 거 같
나 팔십팔이야 벌써.
대사기인데?
오, 오.
팔십팔?
근데 초반에는 어, 잘 올리죠.
응, 나 무기 십일 강이야.
증폭석을 가동했다.
<laughs>
어, 노란색 십일 강이야? 전설?
어.
광장으로 합류할게요.
오우씨, 장난 아니네.
뭐야?
다들 잘해주고 있어. 끝까지
확률은 똑같아.
똑같아요.
각자의 위치를 사수해.
확률은 똑같은데 재료가 많이 들어.
기습 오에 저바쌈. 그래, 저밭. 기습 오에 저바쌈. 다 예돈으로만 바꾸면 돼. 이게 비쌀까? 악세 가격을 봐야겠네.
될걸?
이거리. 잠깐만.
원로원이 유적의 마력을 폭주시키고 있는 모양이네.
잔재, 잔재 삼에
아, 배가 개빡치네 진짜. 씨.
예둔
패턴 좀 익혔다 싶으니까 이 새끼가 씨.
만 오천 금이죠?
아, 잔, 잔재의 저밭이야?
음, 음, 잔재 삼에 저밭.
아하, 그러면 안 돼, 안 돼.
만 오천 금이죠?
와, 왜 이렇게 싸? 저거 뭔데?
뭔데 이거?
아니, 저 만 오천 원 거. 저것도 되게 싼 거 아니야?
음, 이것도 나쁘진 않아.
이거 왜 이렇게 싸?
왜? 싼 거야?
아, 이거 삼삼인가? 뒤에 거 봐봐.
음, 삼, 삼.
뒤에 것도 엄청 비싼 것들 있잖아.
뒤에 오, 오만금.
이거 오삼이야?
오,
아.
삼, 삼은 괜찮아. 이런 거. 이런 거 일단 사야 되는데 일단 보자.
그렇네. 어, 저거 나쁘지 않네, 저거.
아, 반지에도, 반지에도 살 수가 있어요. 어우, 이만 금이나 하네. 삼, 삼. 아, 그리고 여기서 신속을 갈 수 있어. 오, 개싼데?
어? 오, 나쁘지 않은데, 이거?
어, 개싼데?
삼천 원짜리?
신속. 괜찮은데? 그럼 이제 기습 오에 기습을 봐야 돼. 기습. 괜찮은데? 싼데?
일단 잔지 예돈짜리 하나 뭐 그런 거면.
음, 이게 뭐 만금이네. 그리고
저 신속짜리는 나쁘지 않네. 삼삼짜리.
그러네. 한 이만 금 들겠네.
됐습니다.
아, 삼만 금?
이제 작동할 거예요.
세 개? 아하, 가볼까?
다들 정말 잘 싸워줬네.
에반가?
우리가 길을 열 테니 증폭석을 지켜주게.
에반가?
에반가? 잠깐만. 아.
근데 저 돌이 있어서 아- 돌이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구나.
지금 바꾸려면은 한, 아, 한 삼만? 그니까 저 도, 돌을 깎았는데 예둔 반지가 너무 비싸서 저밭으로 넘어온 거지.
아하. 돌이 메인이야? 악세보다는.
물론 자네들이 파멸하면 그건 우리들 때문이지.
저거 돌 깎는데 얼마 들었을지. 저게 얼마치 돌인지 몰라.
거기 십만 금 돌이야.
그러니까.
원한 사에 슈차 삼 칠십 목걸이 없네? 원한 사에 슈차 삼 목걸이가 없네? 어, 있네?
싼데? <laughs>
아, 원한이 다 삼이야.
아하.
생각보다 싼데?
역시 슈차야.
삼, 그러게. 근데, 아, 근데 이러면은 이거는 원한을 여기서 사를 땡겨야 되는데 불, 이건 불가능.
가성비로 맞추네?
우긴.
이거 원한 구가 돼야 돼.
원한.
원한 무조건 사를 땡겨야 돼서. 아하, 이런 거 있네. 오백 금짜리. 원한 사에 칠십.
품질이 아쉬운데?
사백. 그래, 나쁘지 않은데?
싸긴 싸네.
응, 싸긴 싼데?
엄청 싸. 어, 나쁘지 않다.
그러게. 딱 바꾸는데 한 삼만 금 들겠다. 삼만 금? 그때 삼만 금 투자할 만하나?
저밭을 예전으로 바꾸고 그거 하는데 삼만 개.
삼만 금.
나도 세팅 여러 번 바꾸긴 했는데 만족스럽진 않더라 다. 아 거기서 거기긴 해. 이걸로.
이건 뭐야? 아이템 레벨이 맞지 않는 장소는 특수 컷 효과가 좋은 장.
이 티어. 그 이름.
차 오에 기습 삼 반지가 있네.
기술 삼에 원한
오? 아, 공격력 삼. 요즘 이런 거 안 팔리지.
안 팔릴 것 같은데?
공격력 감소가 삼까지.
예둔 사에 원한 삼 반지. 근데 이게 품질이 다 똥이라 옛날에 같은 거는.
오. 요걸 써먹을 방법 없음?
있어. 어? 이게 있네?
기가 막힌데 이거? 품질.
기가 막히네.
<laughs> 품질 기가 막힌데?
아, 그래. 어, 이게 있네? 잠깐만.
억지로라도 결계를 해제하세요.
일단 이거 빼고
하지만
어서!
원한에다가 요 목걸이를 낀다면?
잔재 예둔을 포함시켰네요?
잠깐 다시 계산. 예둔 원한
이런.
결계가 사라지고 있는 건가?
예둔 원한 예둔 두 개 원한 원한 팔. 얘가 예둔 삼에 숫자 삼.
삼삼짜리가 두 개나 있는데?
그러네.
그럼 올 삼으로 맞춰야 돼. 거기서 두 개 땡겼으면.
어서 오십시오, 군단장님들.
아, 그럼 잔재 반지가 비싸겠다. 이거 쓰려면. 잔재 삼
아니, 잔재 예둔까지 생각해서 한 거 아니야? 그럼 못 맞추나?
잔재 예둔?
잔재 예둔 삼삼짜리 저거 산다고 가정하면 올 삼 오로 맞추면은 맞출 수 있잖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치?
근데 올 삼 오면은 너무 비싸긴 하겠다.
이거 이걸 끼고? 아, 이건 못 끼잖아.
아니, 잔재 저 네가 보던 거.
아까? 아까 내가 뭘 보고 있었지?
잔재 예둔 신속 잔재 저거. 잔재 악셀을 미리 일단 맞춰야지.
아, 벌써 열두 시구만.
수고했다, 카마인.
이거? 아, 에바야.
아야 에바야. 어, 한 포인트 한 포인트가 아깝긴 하네.
요거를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군.
어허. 잠깐만. 삼, 사. 근데 예둔이 육 남는데 이렇게 되면? 그럼 예둔을 무조건 삼,
원로원 놈들,
아, 아 맞다.
삼 가져가야 되네.
팔십육은 어 삼삼삼삼으로 안 된다.
음. 예둔이 아,
오, 오는 되는데 팔십육은 커트라인 이상해. 그래서 막 삼사 막 이렇게 싸게 맞출 수 있는데 깔끔하게는 안 돼.
길이 막혔어요. 왔던 길로 되돌아갈 수밖에.
음, 예둔이 이렇게 되면은 구가 돼버리네.
그래서 차라리 구오돌이 난대 팔십육돌보다.
괜찮은 겁니까?
음. 아, 하나 추가시키면 되긴 하잖아.
시끄러워.
예둔 오를 오, 삼 이렇게 맞춰가지고.
아니야, 삼삼 두 개 끼고는 안 돼. 그게 막 사사가 필요하고 그럴걸?
음흠.
계산해보면?
괜찮으세요?
삼, 삼.
시끄러워.
숫자 삼. 잔재. 하나 뭐, 하나 뭐지? 기습이었지?
응?
으흠, 지금 슈차 십이. 그럼 슈차 끝났어. 슈차 십이에 잔재 십이.
응.
슈차 엔드에다가 지금 한 부위 맞췄으니까 네 부위 남았는데 기습이, 기습을 오, 오로 세 개 맞추고 끝.
그치, 그치.
끝내고
그러면
예둔을 어, 사로 맞추고
잠깐, 너!
봤죠?
삼 넣으면 끝.
도움이 될 거라니까요.
원한을 원한이 에바. 원한이 사가 필요하구나.
뭐야 이거.
됐어. 이제.
원한이 사가 필요하네. 원한 사 넣고 삼 넣고 끝.
근데 사 넣을 그 자리가 없을걸?
삼은 잔재를 삼 넣고 그럼 잔재 끝. 그러네. 한 자리 비네. 그럼 여기서 삼 넣고 끝 치면은 예둔이 십이밖에 안 돼.
아.
재래온의 희생을 헛된 일로 만들 수는 없네.
이건 못 쓰는 똥, 똥 같은 목걸이네.
비켜! 루드백 제시!
까비. 삼, 사만 됐어도 좀 쓸만한데.
누구 맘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옛날에 맞춘 걸걸 이것도? 이거 얼마냐?
지금은 내버려두는 게 좋겠군요. 베른의 기사다운 마지막이었습니다.
슈차 들어있어서 아무래도.
오, 칠천 금?
오, 비싼데?
비싼.
삼 호짜리 아니야?
아니야, 삼삼인데?
루페온께서 그의 영혼을 빛을 내려주시길.
비싼데? 비싼 <laughs> 어?
생각보다 비싼데?
악마 군단원들이 나타나다니.
그때 살 때보다 더 비싸게 나온 것 같은데 가격이?
그때는 엄청 싸게 샀지.
그러니까 지금 악세 가격이 비싸네.
그러게. 어, 근데
품질 높은 악세.
아르트님, 무슨 일인가 하든
근데 이거, 어, 이거는 사십삼인데 이거는 이렇게 싸. 천오백 금인데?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품질 구십 대랑 다르지.
아무래도 급한 일인 것 같고 함께 가지.
보라색이 또 깐지가 나지.
어허. 오, 야, 이 근데 이게 이거면 되는데? 사십삼으로?
오호.
아템경, 이게
어허.
다들
얼마만입니까?
시신이고.
루드백이 보낸 전서구를 받은 거군요.
사십삼이면 되잖아.
이놈의 자식들, 다들 잘 지냈냐?
품질 나쁘지 않고. 아.
그치? 사십삼으로 가면은 십이니까 오짜리 하나만 들어가면 되잖아.
삼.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그치.
단장님이 정말 돌아오시다니.
사삼, 삼삼, 오삼, 오삼,
단장님!
해군의 천을 뵙습니다.
사삼 이렇게 맞춰야 될걸?
뵙고 싶었습니다.
다시 모일 날만을
삼십삼이 하나,
이렇게
기다려왔습니다.
삼십삼.
살아서 다시 뵐.
되는데 이걸로 하면?
응.
태양의 기사단 집결 완료했습니다.
생각보다 싼.
다 까는 게 나지.
자네들 이렇게 다시 보게 되다니.
사삼. 아, 안 되나?
삼삼으로 할 거면 오삼짜리로 세 개 맞춰야 되고.
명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단장님을 따르겠습니다.
돼, 돼.
안 될 것 같은데?
여왕 폐하를 위하여!
폐하를 위하여 만세!
기습이, 기습이 오가 들어가야 돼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삼이 두 개만 아니면 돼. 삼사짜리는 돼. <clears throat> 계산해보셈.
사삼으로 하면은 예둔 오 넣고,
이제까지 나는 왜 내가 지금 깨어났는지 알지 못했었네.
아, 씨발, 삼십팔 점 구.
감동적인 순간에 미안한데 말이야.
예둔 오 넣고,
당장 얘들을 버리고 철수해야 해.
많이 깠는데, 씨, 짜증나네.
아비, 예둔 오 넣고, 끝.
그럴 걱정은 없다.
뭐야 이 목소리?
거기다가 기습 오, 오, 오 넣으면 기습도 끝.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다 알고 있다.
뭐야, 이 새끼 왜 안 가?
설마 베른의 결계를 부수고 군단장들을 불러낼 줄이야.
그럼 잔재 악세가 똥인데? 어?
다들 대열을 갖춰라!